됐어요? 어떻게 돌아가?
이걸 닫기를 눌러야 돼요.
할렐루야.
아멘.
5월 둘째 주일입니다. 이 시간 우리 마음과 뜻과 정성을 모아서 우리 하나님 앞에 감동의 교회 일부 예배를 드립니다. 함께 반주에 맞춰서 묵상기도 드리겠습니다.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지금도 살아 역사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며 성령님은 친히 우리를 위하여 간구하고 계심을 저희가 믿습니다. 이 믿음 가지고 주님 앞에 예배 드립니다. 마음과 뜻과 정성을 다하여 예배 드리오니 주님만이 영광 받으시고 우리의 경배를 받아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560장 찬송합니다. 1절 간주 3절 이렇게 찬송하겠습니다. 560장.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즐거운 일 아닌가. 마음의 맑은 하늘 열리고 밝은 빛이 비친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발자취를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간주합니다. 주의 발자취를 따르니 어찌 든든한 일 아닌가. 마음의 두려움은 사라져 새로운 힘 솟는다. 발자취를 따라가자 기쁜 마음으로 활짝 주님 따라가자. 찬송하며 즐겁게. 아멘. 이 시간은 지난 한 주간을 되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이웃에게 자기 자신에게 지은 죄를 고백하며 용서를 구하는 참회의 기도를 드립니다. 우리 다 같이 침묵으로 기도하겠습니다. 주여, 사랑의 예수님, 우리를 용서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죄를 깨끗게 하여 주옵소서. 우리의 고백을 들어 주시옵소서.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고 주의 백성답게 주님의 제자답게 거룩히 경건되게 살아갈 수 있도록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인도하시고 주장하여 주시옵소서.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고 이 자리에 임재하시고 우리를 새로운 피조물로 삼아주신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립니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여, 이름이 거룩히 여김을 받으시오며 나라가 임하시오며 뜻이 하늘에서 이루어진 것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이다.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옵고 우리가 우리에게 죄진 자를 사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사하여 주시옵고 우리를 시험에 들게 하지 마시옵고 다만 악에서 구하시옵소서. 나라와 권세와 영광이 아버지께 영원히 있사옵나이다. 아멘. 이 시간 우리 함께 기도합니다. 사랑의 주님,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옵소서. 우리를 새롭게 하여 주실 줄로 믿습니다. 말씀으로 다시 무장하게 하시고 하나님 주신 명령에 아멘하며 순종할 수 있는 거룩한 믿음도 허락하여 주옵소서. 하나님 말씀 전하는 종의 입술을 붙들어 주시고 듣는 주의 백성들 기쁨과 감사가 있게 해주시고 1부 예배 또한 2부 예배 모든 예배 주의 권능이 주님의 은혜가 흘러넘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아멘. 감동의 교회 5월 14일 주일 일부 예배 성경 말씀은 신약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입니다. 로마서 8장 26절에서 28절 말씀. 기록된 말씀을 제가 한 절, 여러분이 한 절, 그리고 마지막 절은 함께 마음을 모아서 합독하겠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아닙니다. 26절부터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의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우리는 마땅히 기도할 바를 알지 못하나 오직 성령이 말할 수 없는 탄식으로 우리를 위하여 친히 간구하시느니라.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니라.
같이 읽습니다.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의 제목은 오직 성령으로, 이런 제목을 가지고 하나님 말씀 전할 때 큰 은혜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내 마음대로 살고 있다, 이렇게 생각이 든 적이 있습니까? 내가 지금 살고 있는 것이 내가 계획한 대로, 나의 의지대로, 내가 정말 그 나의 뜻대로 살고 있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이는 반은 맞고 반은 틀리다라고 감히 말씀을 드립니다. 그러면 맞는 것은 무엇이고 틀린 것은 무엇일까요? 먼저 내 마음대로 산다, 이렇게 맞다고 하는 것은 어떤 일이 있을까요? 내 마음대로 산다, 내 뜻대로 산다. 어떤 것이 있어요? 가장 쉬운 것이 있습니다. 가장 재미있는 것도 있습니다. 한번 따라해 보십시오. 죄를 짓는 일.
죄를 짓는
이건 내 마음대로 할 수 있어요. 그죠? 내가 하면 되는 거예요. 죄를 짓는 일. 누구도 막지 않습니다. 죄를 짓는 일 내 마음대로 해요. 그러면 반대로 내 마음대로 살지 못하는 것은 어떤 일일까요? 반대로 거룩한 일. 하나님의 일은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합니다.
내 마음대로 하고 싶어도 안 되는 경우도 많아요. 방해하는 것들이 너무 많아요. 그래서 여기는 믿음이 필요합니다. 그래서 내 마음대로 하는 것은 어떤 일이에요? 죄 짓는 일. 내 마음대로 해요. 그러나 내 마음대로 하지 못하는 것은 거룩한 일, 하나님의 일. 그래서 우리에게 필요한 것이 성령의 은혜입니다. 믿음입니다. 이 신앙이란 저는 이렇게 여러분 앞에 말씀을 드립니다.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삶. 이것이 신앙이에요. 어떻게 한다고요? 죄를 멀리하고 죄를 미워하고 대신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생활, 삶을 신앙이라고 말합니다. 문제는 어떻게 하나님의 말씀과 명령에 순종할 수 있겠는가? 그 순종하는 방법이 무엇인가 하는 것입니다. 저는 단호히 말합니다. 그것은 성령을 의지하고 성령님의 도우심을 구하는 일이기도 합니다. 성령님을 의지하는 방법을 저는 이렇게 말씀합니다. 오직 성령으로. 해보세요. 시작.
오직
성령으로 라고 말씀합니다. 그 방법을 성경은 우리에게 구체적으로 가르쳐 주심을 분명히 깨닫고 이 말씀을 듣고 아멘하고 내가 이렇게 하겠습니다. 결단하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우리가 성령을 의지해야 될 이유가 그 첫 번째가 무엇이냐면 한번 따라하시죠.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라. 해보세요. 시작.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라.
내 약함을 인정해야 돼. 자, 성경 말씀 보겠습니다. 자, 26절. 이와 같이 성령도 우리 연약함을 도우시나니 이렇게 말씀을 하고 있습니다. 자신의 약함을 아는 사람이 기도해요. 나는 약하지 않다. 나는 부족한 것이 없다. 나는 무엇이든지 할 수 있다 하는 사람들이 기도합니까? 안 해요. 그러나 나는 부족하고 주님께서 나를 도와주셔야 하고 성령님께서 나를 인도하셔야 되고 하는 사람들이 기도한단 말이에요. 우리는 누구나 약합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나도 약하다. 어때요? 여러분들 어떻습니까? 강합니까? 약한 것이 더 많습니까? 강한 것이 더 많습니까? 물론 이것은 사람에 따라 많은 차이가 있어요. 또 약하지만 장점도 있어요. 장점이 있습니까? 자신의 장점이 무엇인지 한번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반면에 단점은 또 얼마나 많습니까? 장점이 있는 반면에 단점도 많아요. 그 단점을 인정하고 자신의 부족함을 아는 사람이 겸손해져. 그래서 기도합니다. 겸손한 사람이 기도하는 것은 당연한 거예요. 자신의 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함을 아는 사람이 기도한다는 사실입니다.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기도하는 사람을 따라하시죠. 성령님이 도와주신다. 믿습니까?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고 겸손히 기도하는 그런 사람을 우리 성령님께서 도우신다는 사실입니다. 그리고 우리가 어떻게 기도해야 할지를 우리가 잘 몰라도 성령님께서 인도하시기도 하고, 더군다나 우리가 기도의 자리에 있으면 우리를 위하여 친히 성령님께서 중보하고 계심을 믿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그 시작이 무엇이냐면, 주님, 나는 부족합니다. 나는 연약합니다. 나를 도와주십시오 하는 그 연약함을 인정하고 주님의 은혜를, 성령님의 은총을 의지하는 그런 믿음으로 살기를 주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반면 자신의 연약함을 인정하지 못한 사람을 뭐라고 그래요? 교만. 교만은 모든 악의 시작. 오늘 이 시간 나의 모습은 겸손한 사람인가 아니면 교만한 모습인가 다시 한번 돌아보며 겸손한 사람으로 주님 의지하며 살아가는 은혜들이 우리 모두에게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두 번째는 27절 보시죠. 읽어보시죠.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성령의 생각을 아시나니 이는 성령이 하나님의 뜻대로 성도를 위하여 간구하심이라. 마음을 살피라는 거예요. 그런데 마음을 살피시는 이가 있어요. 우리의 마음을 꿰뚫어 보고 계신 분이 있습니다. 누굴까요? 하나님께서 우리의 그 마음을 꿰뚫어 보고 있어요. 우리의 그 중심을 아신다는 것입니다. 그 마음에 살피시는 모든 것을 통찰하시는 그 하나님이 성령의 생각도 아신다는 거예요. 어찌 보면 성령은 우리 편에 선지도 몰라요. 예수님이 우리를 위하여 이 땅에 오셔서 우리와 같은 모습으로 살다가 우리의 그 죄를 대신해서 십자가에서 죽으시고 예수님께서 우리를 위해서 중보하며 기도하시는 것처럼 예수님이 안 계신 지금, 우리와 함께 계시지 않은 지금 누가 우리를 위하여 친히 중보하고 계십니까? 성령님께서 하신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모든 것들을 통찰하신 하나님께서 성령의 생각도 우리를 위하여 기도하고 계신 그 성령님의 간절한 그 간구도 알고 계신다는 이 말씀.
그렇다면 우리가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분명히 우리가 깨달아야 될 것이 이것입니다. 마음을 돌아보며 하나님 앞에 바로 서야 한다는 것입니다.
아멘.
자신의 마음을 돌아보는 거예요. 내 자신을 돌아봐야만 나의 부족함도 알고 내가 진정으로 하나님께 원하는 것도 알고 또 하나님께서 나를 통해서 역사하심도 깨닫게 된다는 것입니다. 자신을 돌아보는 사람, 겸손한 사람일 수밖에 없어요. 하나님 우리의 마음속까지도 꿰뚫어 보시고 계심을 잊지 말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아멘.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지금 우리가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진정으로 바라고 이루고 싶은 것이 있다면 그것은 무엇입니까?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진정으로 바라고 이루고 싶은 것이 무엇인지 있는지, 혹시 자신의 유익은 아닌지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내 이익 때문에 그것을 바라고 그것을 하고 싶은 것이 아닌지, 진정 하나님 나라를 위하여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위하여 그것을 바라고 있는 것인지 깨닫는 은혜가 있기를 바랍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은 그 중심을 받으신다는 것을 다시 한번 깨닫기 바랍니다. 내 마음이 어떻습니까? 그 마음을 돌아보는 은혜가 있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자, 세 번째 28절 말씀 보시죠. 같이 읽죠? 우리가 알거니와 하나님을 사랑하는 자 곧 그의 뜻대로 부르심을 입은 자들에게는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느니라. 지금 우리가 하고자 하는 일이 혹시 있습니까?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라면 힘을 모아야 합니다. 한번 따라하시죠. 힘을 모으자.
힘을 모으자.
여러분, 세상이 얼마나 웃긴지 아세요? 거룩한 일을 위하여는 힘을 모으지 않아요. 그런데 욕심과 이익을 위하여는 잘도 뭉치는 이상한 일을 하고 있음을 우리는 알고 있는데 성경에 이런 예도 있습니다. 성경에 기록된 인간의 역사에 보면 바벨탑 사건 어떻게 했어요? 우리가 힘을 모아서 하나님께 가자, 하나님 앞에 다다르자, 하나님 같이 높아지자 해서 만든 것이 바벨탑이었어요. 여러분, 바로 우리 이 사람들의 그 욕심에 그친 거가 이렇게 나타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어떻게 구분해야 할까? 어떻게 구분해야 될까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우리가 구분하는 방법.
잘 알고 있잖아요. 한번 따라하시죠. 그래서 기도한다.
그래서 기도.
이거 방법, 다른 방법도 있어요? 하나님의 거룩한 일을 깨닫기 위해서 우리가 할 수 있는 방법, 기도하는 거예요. 그래서 내가 하는 일이 하나님의 거룩한 일이라면 하나님께서 뜻하신 대로 순적히 만나는 그런 은혜가 우리의 삶에 있을 줄로 믿으실 간절히 바랍니다. 그 순전한 만남은, 그 기다림은 이해되지 않는 사건을 통해서 우리는 깨닫게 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렇게 우리는 어떠한 일을 하기 전에 얼마나 기도했는지, 얼마나 기다렸는지, 하나님 주시는 응답의 증거는 무엇인지 돌아보는, 살펴보는 은혜가 있어야 합니다. 우리는 한번 따라하시죠. 거룩한 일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다.
거룩한 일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
믿습니까? 우리가 하나님의 일을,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사람이라는 것을 잊지 말길 바랍니다. 당연히 우리는 힘을 모으고 기도하기를, 말씀에 순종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이제 말씀을 정리해 마칩니다. 우리가 기도하던 응답이 시작되었습니다. 기도했으면 몸으로 행동을 취하여야 할 시간입니다. 하나님은 우리를 거룩한 제단, 빛과 소금의 역할을 하는 미래를 준비하는 사역과 목회를 하라고 우리에게 명하십니다. 이제 우리가 움직여야 할 때입니다. 먼저 성령을 의지하는 거룩한 하나님의 뜻을 이루어 가겠다는 결단과 함께 힘을 모아 협력하여 하나님의 선을 만들어가는 우리 모두 되기를, 우리 감동의 교회 성도들 모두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부탁합니다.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하실 줄을 믿습니다. 할렐루야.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오직 성령으로 하나님의 거룩한 뜻을 이루어가는 우리 모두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찬송합니다. 445장 1절 그리고 간주 3절, 3절 부를 때 주님 앞에 봉헌합니다. 태산을 넘어 고개 가도 빛 가운데 약속한 말씀 변치 않네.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감사합니다. 광명한 그빛, 광명한 그빛 마음에 받아 찬란한 천국 바라보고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날마다 대체 걸어가리. 하늘의 영광, 하늘의 영광 나의 맘속에 차고도 넘쳐 할렐루야를 힘차게 불러 영원히 주를 찬양하리. 아멘. 드린 예물에서 우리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이 시간 주님 앞에 귀한 예물을 성별합니다. 주일헌금 주께 드립니다. 감사예물 드립니다. 주여, 이 모든 손길을 하늘의 은혜로 이 땅에 기름진 복으로 채워주시고 넘치게 하시고 우리가 주의 사랑을 흘러넘쳐 우리 주위가 주의 은혜로 살아나게 하여 주옵소서. 주의 응답의 역사가 우리에게 있음을 믿고 확신하며 말씀에 순종하는 우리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 거룩하신 이름으로 축복하며 감사하며 간절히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의 크신 사랑하심과 성령님의 내주인도 충만하심이 이 시간 믿음으로 예배하는 모든 주의 백성들 위에, 그 삶의 자리 위에, 기도 제목 위에, 하나님께서 세워주신 우리 감동의 교회 위에, 그 놀라운 비전과 하나님의 응답의 역사 위에, 지금도 이 나라의 민족을 수고하여 쓰는 국군 장병 전용 해경 젊은 청년들 위에, 또한 코로나19 방역팀 위에, 이 나라를 위해서 말씀으로 살겠노라 다짐하는 주님의 백성들 위해 이제부터 영원토록 함께 하시기를 우리를 구원하시고 섭리하시고 동행하시며 함께 하시는 예수님의 거룩하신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하옵나이다. 아멘.